이게 안 나가면 안 되는데 내 거는. 아, 답답하네. 어떡하지? 왜 두 개가 안 되나 봐.
응? 두 개가 안 나간다고요?
안 되네, 두 개는. 하나밖에 안 되네. 페이스북이 하나밖에 안 돼.
아, 그래요? 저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이제 방송하기.
아니, 카메라로 가는 게 아니지. 연결로 가야지, 연결. 스트림킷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
네, 아, 연결로 가야 되는구나.
그렇지. 그리고 내 타임이 아니라 관리 중인 페이지. 관리 중인 페이지에서 다시 문화예술의 거리. 즐거운 불금? 점심.
지금 불금 점심시간.
네.
아, 그렇구나.
즐거운 불금 점심시간. 아이씨. 예전 두 개가 걸리는 거 보니까 거시기만 따로 여기서 따로 여기서 따로 해갖고 이것만 잡아주면
된다, 된다. 내가 연결하기로 갔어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잠깐 화면 먹었어요.
뭐, 왜 또 화면이 먹었어? 아,
화면만 잡으세요.
그렇구만.
종료를 한번 했어요? 이건 방송하기만 하면 이제 되니까 누르면 되니까요.
방송 됐어, 이제.
됐어요? 된다, 된다. 이제 방송 내보내요? 예?
네.
멈춘 거 아니지?
네. 어? 멈췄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까 프리즘에서 지금 대전 있죠? 두 개 다 살아있어요? 하나 지웠잖아요. 프리즘에서.
방송을 바꿨다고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얘만 방송하기 안 눌러줘. 왜 안 눌러주지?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이거 공유 좀 시켜 지금 나한테.
네.
내 저기다가 다시 방송을.
네. 타임라인.
네.
네.
내 걸로 해야 되잖아.
아, 다른 사람 거 못 쓰게 돼 있어요? 네.
내 거에도 공유가 안 되잖아, 근데. 그죠?
한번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매주 금요일 여러분의 불금 점심시간을 책임지는 즐거운 불금 점심시간 황인범입니다. 이 방송은요, 매주 금요일 오후 12시부터 오후 1시까지 익산 문화 예술의 거리에 있는 문화 복덕방에서 페이스북과 유튜브 라이브 라디오 형식으로 방송이 진행됩니다. 라디오는 문화예술의 거리에 오시면 들을 수 있고요. 물론 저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를 보러 오시라는 말씀은 아니고요. 여러분 문화예술의 거리에 있는 거리에 오셔서 익산 근대 역사관도 방문해 주시고 문화예술의 거리에 활력소를 많이 많이 참여해 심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도 받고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게는 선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어젯밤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또 비도 살짝 와서 그런지 오늘 미세먼지 수준은 양호입니다. 전 목이 민감해서 그런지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목이 아프더라고요. 요즘은 마스크를 꼭 챙겨 다니는데 제 차에 마스크가 한 박스 실어 있다는 거. 네, 오늘 첫 곡을 듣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곡은요, KL의 내 생의 아름다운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깊어져만 가는 밤하늘 별빛은 여전히 그 자리 그대를 기다리죠. 한참을 말하지 않아도 그대 두 눈 들여다보면 나는 알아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그대에게 닿기를 바래요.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Ooh, don't walk away, I'm falling down. 점점 멀어지는 한동안 그대 외로이 힘없이 지나간 나날들 나는 아파요. 그대를 느끼죠. 햇살하는 밤하늘 수평선 멀리 그대의 별 되어 늘 그대를 지킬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시간들 나 그댈 위해 간직해온 짙은 숨결 전해지길 바래요. 오직 나 그대가 내 맘 흐르는 하늘을 바라봐줘요. 한 걸음 다가와 멀어지진 말아줘요. 하루 하루 같은 이곳에 남겨져. 나 그대에게 머물게요. 내 생애 가장 아름다운 그대와 영원히.
네, 여러분의 생애 아름다운 시간은 언제였나요? 누구나 그렇듯 제 생애 아름다운 시간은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 그땐 정말 온통 그 사람, 그 사람에게서 빛나는 그때가 생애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사람이 어디서 무엇 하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방송에 앞서 어제 개봉한 봉준호 감독 영화 기생충이 칸 영화제에서 황금장려상을 수상했는데요. 올해 한국 영화 100주년을 맞아 많은 받은 상이어서 그런지 더 의미 있는 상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더불어서 우리나라 영화가 더 많이 사랑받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신청곡 듣겠습니다. 아이콘의 리듬탑 오늘 뭐해.